스스로가 되셔야지. 또 휴림로봇 어때요? 오월 이일 날 이천팔백오십 원 편입. 그리고 나서 오월 삼일 날 삼천백삼십 원이 삼천백 원이 이제 어제 고점 오십이 주 고점이에요. 그게. 그 넘기면 추가 일 퍼센트 들어갑니다라고 라이브 방송에서. 그러고 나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설정해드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그냥 삼천백 원 넘기고 훅 하고 치고 올라가 버려요. 그 문자는 삼천백삼십 원에 나간 거죠. 응? 그러고 나서 우리는 아쉽게도 응, 삼천육백팔십 원 기준에서 일단은 밀리면 일 차 차익 실현, 이 차 차익 실현 해서 평균 삼천육백오십 원에 차익 실현하자. 이것만 따져도 뭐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수준에, 왜냐면 이천팔백오십 원에 산 거니까, 어? 그 수익이 나는 거잖아. 그러고 나서 이제 밀려 내려가면은 재편입 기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휴림 로봇이 한두 번이냐고 사월 이십육일부터 계속이지. 예? 그렇게 해서 펀더멘탈은 전혀, 어? 내세울 게 없는 종목인데, 공지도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뭐 이슈 때문에 이렇게 움직인다. 저게 삼월 십칠일입니다. 어? 문나 선생님이 삼월 십칠일 날, 문나 선생님 지금 티와이엠도 오늘 효자 종목 으흐흐, 응? 휴림로봇도 으흐흐. 작년에 기준에 문나님이 게임주 휴메, 그, 저, 저, 위메이드 팔천억에서부터 올려주셔서 칠조 오천억까지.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은 여러분들 선배분들이 미리 교육받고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결론적으로 라이브 방송은 저런 식으로, 어? 나눔을 행사한단 말이에요. 또 아까 보신 놀파파 선생님의 교육 자료 정리한 거 나눔을 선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내셔야지. 어? 이렇게 해서 로봇 관련주를 삼월 중순부터 올려드렸으면 이때도 변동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월 이십육일 날 아싸아싸 선생님 휴림로봇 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전량 차익 실현했습니다. 일단 라떼라떼 선생님 오월 이일 사 점 팔삼 퍼센트 수익, 박현일 선생님, 뚱부 선생님, 유지인가의 휴림, 어? 삼천칠십오 원 매도 험, 이건 이제 오월 이일의 기준이죠. 오늘 또 이제 공략하셨겠죠. 어? 놀파바 선생님, 푸른희망 선생님, 이게 라이브 방이에요. 라이브 창. 응? 휴림로봇 브이아이, 휴림로봇 육백오십 원 전량 차익 실현, 응? 삼천육백오십 원이겠죠? 휴림로봇 어플로 대응하라 지금 전량 차익 실현. 홍순대 선생님 삼천육백 원 차익 실현. 날마다 대박 선생님 삼천 원 보유, 오 퍼센트 삼천 원 보유. 응? 카라 선생님 삼천칠백이십 원 차익 실현 삼천육백 원 삼 퍼센트 보유. 배운 대로 그대로. 이정맘 선생님 삼천이백구십오 원에 오 퍼센트 보유. 시간의 상한가 삼천구백십오 원, 천구백삼십칠 원 이십사 퍼센트 보유, 삼천팔백사십 원 매도 완료.
오월 이일 날 세 시 십 분에 올려드렸어요. 이때도 다 얘기하겠지. 다 오른 걸 왜 주냐. 칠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우리는 얼마? 이천팔백오십 원에서 떨어져. 추가 편입을 고민하는데 시간이 좀 너무, 어, 확산돼 있어서, 음? 이때 뭐 공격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음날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찌됐건 편입, 추가 편입, 또 신규 편입까지. 결론적으로, 어, 두 시 오십삼 분에 브이아이가 들어간 거고요. 어, 프로그램 쪽의 매수가 한 시 삼십칠 분부터 추가적으로 급격히 들어오면서 백오십만 주 이상 들어오면서의 흐름이었고, 오월 삼일에도 추가적으로 뭐 매수 매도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굉장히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들어오면서의, 예, 기준. 음? 그죠? 결론적으로 뭐 대단한 거예요. 이런 흐름들. 응? 대단하게 움직여 준 겁니다. 이걸 전부 전일 설명을 드렸고요. 야간 방송에 설명드렸고, 음? 오월 삼일 날 휴림로봇 육천만 주 기준거래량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육천만 주의 기준거래량을 벌써 이미 아홉 시 이십 분에 천육백만 주를 실어주면서, 우리가 원하는 건 아홉 시 십 분에 육백만 주, 아홉 시 반까지 이십 퍼센트 천이백만 주를 원했는데 아홉 시 이십 분에 벌써 천육백칠십만 주. 주가는요 삼천백육십오 원 사 점 구팔. 어? 캡처 떠놓은 게, 매직 계산 캡처 떠놓은 게, 이거는 수치를 못 바꿔요 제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때요? 삼천백삼십 원에 매수했나 했잖아요. 응? 그러나서 종가가 얼마? 지금 시간의 상한가 삼천백, 아, 삼천구백십오 원. 브이아이 딱 발동되고 나서도 편입 설정 범위 가져갈 수 있는 위치. 휴림로봇. 아홉 시 삼십사 분에 벌써 오천만 주에 달하는. 그래서 고가 대비해서 미끄러졌을 때 차익 실현 범위, 일 차적으로 미끄러졌을 때 차익 실현 범위를 매직 계산기에서 설정해서, 어, 하신 분들은, 차익 실현 하신 분들은 재편입이 된 거고, 이 차 눌림폭에서 이제 마지노선 오 퍼센트를 열어놓으신 분들이라면 상한가까지 가져가는 거고, 계속입니다. 계속 매직 계산 계속 올려드린 거예요. 이거 지금. 응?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응? 그러니까 마지노선을 이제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보셨으면은 첫 번째 눌림 이후에 이제 그 다음에는, 어, 눌림이 제한적이었거든요. 오 퍼센트까지 안 밀리고 상한가 간 겁니다. 그러니까 전략이 두 가지가 다 공존이 됐어요. 공식적으로는 일단 전량 차익 실현한 거고, 내일 기준에서는 내일 종목을 또다시 들여다보고 내일 기준의 종목을 설정해서 대처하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뭐 장이 어둡다 그러면 변동성 매매 기준에서의 종목, 변동성 매매 기준의 종목, 이쪽도 일정 범위의 매매 사인 드리면 되죠. 이게 삼십 분 봉입니다.
아까 매직 계산기 보신 것처럼, 아까 매직 계산기 보신 것처럼 어때요? 아홉 시 이십 분에 벌써 기준거래량 다 넘긴 거예요. 응? 육천만 주 설정, 아홉 시 반까지 이십 퍼센트 천이백만 주 실리면 되는데 천이백만 주, 이천만 주 그 이상 사천만 주씩 실린 거죠. 그리고 양봉이야. 편입 기준인 거죠. 응? 이런 교육은 어디서 받아요? 말씀드렸잖아요. 특별교육방에서 올려주시잖아요. 작년에 스페셜 교육과 특방 교육의 석배령 정리 자료입니다. 미약하지만 참고하세요. 이 시각 헤드라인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죠. 지금도 늦지 않아요. 총 이번에 한 이십오 강에서 어, 스물다섯 시간에서 서른 시간 정도 해드릴 건데 지금 현재 어, 대략적으로 여섯 강 진행됐으니까 한 스무 시간에서 스물다섯 시간 남아있어요. 여섯 강 진행된 거는 전부 브이오디로 녹화 방송 보시고, 그리고 일 년 동안 홈페이지에도 보시고, 그 다음 브이오디 들으니까 평생 보시고, 교재 여러분들 거로 가져가시고. 다른 데 가면은 안 주죠. 추가로 들을 시간도 잘 안 줘요. 왜냐면은 자칫 자기들의 실력이 뽀록이 날까봐 엉성하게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렸는데 처음엔 잘 뭐 좋은 교육인가 하다가 나중에 보면 이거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해놨네 이렇게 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결론적으로, 어, 결론적으로 지금, 어, 휴림로봇의 아까는 삼십 분봉, 지금 이제 십 분봉 장중에 잘라놓은 거예요. 음, 십 분봉 기준에 삼천칠백삼십오 원일 때 기준이고, 십 분봉에서 뭐가 나와요? 매직 시그널이 매수사인 나오고 들어올렸다. 우상향 되잖아. 응? 마찬가지 매직 시그널 저렇게 다 표시해 드리는 거예요. 요 매직 시그널은 다음 주에, 응? 다음 주에 교육을 받을 거예요. 이동평균선과 함께. 응? 그렇다면 지금 내일 당장부터라도, 내일도 교육이 있잖아요. 내일 당장부터라도 교육 받으셔야죠. 이거 어떻게 할 거다. 어? 빨간색, 파란색, 매수사인, 매도사인, 매수사인, 매도사인. 아주 심플하고 쉽죠. 매직 시그널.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음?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의 교육은 사 주차에 배울 건데, 사 주차에. 보시면 요거만 외우셔도 돼. 이것만 뭘 외울 필요 뭐 있어요. 요거를 그대로, 음? 모니터에 붙여놓고 그대로 여러분들이 관심 갖는 종목, 관심 있는 종목 매직 계산기 활용해서 기준 거래량 넘겼는지 확인하고 뭐 그리고 대처하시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종목군들이 남의 종목이 아니라 여러분들 거란 말이에요. 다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데일리 그 방에 계신 분들이나 모든, 어? 무료 방송 그 카카오톡 방에 계신 분들, 지금 이거 오픈해서 지금 아홉 분 신청을 하셨는데 요거 서른 명 지나면 이제 바뀝니다. 응?
이거. 그 지금 육 개월에 구십구만 원짜리 문자 상품이에요. 육 개월에 구십구만 원. 육 개월, 육 개월에 구십구만 원 문자 사인인데 문자는 어떤 거? 휴림로봇 같은 이런 종목. 매수, 매도 사인 명확히 탁 나가는. 육 개월에 구십구만 원. 이건, 이건 매직마스터가 정신이 나간 거지. 음. 오픈 이벤트라고 그래서 삼십 분 정도는 모시고 가야 된다고 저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휴림 로봇에 대해서 올려드릴 건데 두 개를 올려드릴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어제 장중에 예, 올려드린 동영상. 응? 어제 장중에 올려드린 동영상. 그 동영상하고 오늘 장중에 올려드린 동영상. 응? 어제 이천팔백 원, 이천구백 원대에서 오늘 올려드린 그 동영상까지. 휴림로봇. 응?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전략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장중에, 어제 장중에 보셨다면, 어제 또 야간에 보셨다면, 응? 오늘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thank you 하겠습니까? 시간에 상한가 하는데. 결론적으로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 응? 그렇게 해서 유튜브에 에, 구독 알람 신청을 하셔서 장중에 어찌됐건 빠르게 올라오는 이런 전략 내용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 보시고 들으시고 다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 지금 뭐 휴림 로봇이나 티와이엠 같은 경우, 티와이엠도 다 같이 또 올려드릴 거예요. 티와이엠. 결론적으로, 어, 공지사항에 보시면 휴림 로봇의 이러한 그 전략 범위, 이런 기준점 싹 다 보실 수 있어요. 싹 다. 응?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하셔서 저런 동영상을 나중에 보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그 수익을 가져가셔야죠. 응? 이걸, 이걸, 이걸 놓치면 되겠어요? 이 수익을. 응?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장에, 예? 여러분들이 야, 이거 뭐 시장이 어려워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휴림로봇 시간의 상한가, 티와이엠 장중 상한가, 어, 한신기계, 예? 시간에 뭐 거의 뭐 상한가 수준의 흐름 기가 막히잖아요. 기가 막힌 거 다 여러분들 걸로 잡아내셔야지 뭐. 그죠? 그렇게 해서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 여러분들이 다 신청하셔서, 응? 한시라도 빨리 받아내시고, 또 티와이엠, 응? 또 한국항공우주, 한신기계도 여기 밑에 있잖아. 전부 다 여러분들께 휴림로봇, 한신기계, 어? 한국항공우주, 티와이엠, 전부 올려드렸잖아요. 그거를 왜 여러분들 걸로 못 만드시냐 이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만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을 완벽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티아이엠도 어, 상한가를 왜 상한가 가고 나서 올려줘 그러시지 말라니까. 응? 야, 내가 교육 일 분이라도 빨리 받았으면 저거 됐겠는데. 지금, 지금 전화하세요. 지금 또 전화 난리 났네. 이벤트 한번 하면 이렇게 난리 난다니까. 요 위에 이벤트는 어? 육십이 분이나 신청하신 거는 교육 강의 받으시고 그 다음에 문자, 카톡방 서비스까지 이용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맨 위에 이벤트 이거는 어, 육 개월에 구십구만 원이란 말이에요. 이건 삼 개월, <laughs> 내일이면 삼 개월, 그저 내일이면 삼십 명 훌쩍 차겠죠. 육 개월에 구십구라 보니까 삼십 명 훌쩍 차고, 어? 이야. 그러고 나서는 이제 가격을 올리든지 아니면 삼 개월에 구십구를 가겠죠. 여기는 이제 문자만 받는 거예요. 문자. 그렇게 해서 문자만 받아서 변동성 종목, 어, 문자 받아서 매매하는 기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응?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에, 자산을 좀 제대로, 어? 제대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어, 가지고 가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설명을 간단하게라도 드릴 거고, 음? 그리고, 어, 일단 어찌됐든 지금 장의 흐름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부정적으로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어, 긍정적으로도 놓고 해석을 하자. 그 말씀 드리는 거고요. 휴림 로봇의 이제, 에, 요 흐름, 요 흐름에서, 에, 말씀드리면 매직 계산기의 매직 시그널 부분, 거래 터지고 이렇게 크로스 나온, 그 다음에 정점 인식이 잡으면 데드가 형성되어 있는, 그리고 다시 이제, 에, 매수 기준, 그리고 다시 매수 기준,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들여다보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휴림 로봇의 일주월봉, 저 언제요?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이면은 예, 오늘 종가 얼마? 삼천구백, 시간에서 삼천구백십오 원이면 이천이백 원 대비 천칠백 원 올라왔네. 그것만 따져도 팔십 퍼센트. 근데 지금 그 방송해드리고 난 다음에 이백 퍼센트 올랐어요. 음, 계속이죠. 캔들의 기준에서의 흐름, 완성된 패턴 기준에서의 거래대금 거래량이 충분해야 된다. 충분해야 된다. 충분해야 된다. 뭐 하루 이틀이냐고. 아니 월요일날 이데일리 방송에서 해드렸잖아. 응? 휴림 로봇입니다 라고. 왜, 왜, 왜 수요일날 왜 놓치세요? 왜? 응? 수요일날.